이게 조금 끊어졌던 것 같은데 미안합니다. 다시 계속하겠습니다. 이 단어를 찾으실 때 여러분이 꼭 유의해야 되는 사항을 범례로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명사인 경우에는 나 형용사로 사용이 가능하면 플러스 나라고 단어에 표시를 해주십시오. 그 다음에 동사로 사용이 가능하면 플러스 스라고 단어에 표시를 하고, 동사인 경우에는 자동사인지 타동사인지를 표기를 하라고 했죠. 그 다음에 의미가 여러 가지 있는 경우 본문의 뜻에 가장 적절한 의미의 뜻에는 파란색으로 표시를 하라고 했습니다. 이건 의무예요, 여기까지는. 그 다음에 권장. 가능하면은 어, 품사를 다음 약어로 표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타동사 타, 자동사 자. 이거는 의무고, 어, 그 다음에 이형용사는 형, 나형용사는 나형, 부사는 부, 연체사는 연, 조사는 조, 조동사는 조사, 조동, 감탄사는 감, 접속사는 접. 다만 이건 권장사항이에요. 필, 그, 의무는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단어 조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해석을 올려야 되죠. 단어 조사와 그 다음에 해석을 올려야 되는데, 이번엔 여러분이 실제로 발표하는 거 선생님이 들으면서 그 코멘트를 해줄 수 있는 경우에는 꼭 필요하지 않았는데, 이번 여러분이 올린 자료만 가지고 여러분 선생님이 수업을 이끌어 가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이 본문을 정확하게 읽고 있는지 읽을 수 있는지라고 하는 것을 그 평가할 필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이번에는 해석만을 올리는 것이 아니라 본문을 문단별로, 단락별로 본문을 다 치시고, 그 다음에 그 단락별로 해석을 다시고, 이렇게 해석, 본문 번역 자료는 올려주세요. 오 번, 여러분이 지금 출력해서 가지고 있을 자료 오 번 본문 번역 자료 예시. 이거 도쿄五輪選手だけじゃない観客の熱中症が危ない라고 하는 우리가 첫 번째 논문. 선생님 예로 올려놨습니다. 자, 제목을 이렇게 치시되 이 한자에는 반드시 요 위에 이렇게 덧말로 이 한자 도쿄五輪, 도쿄는 거의 다 아시겠습니다만 五輪 이거는 혹시 모르는 사람이 있었을지도 모르겠어요. 五輪으로 있습니다. 올림픽인데 이거 덧말을 달아요. 이 덧말 다는 방법은 선생님 밑에 설명을 해놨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 본문을 다 여러분이 치시고, 근데 칠 때 한자는 반드시 위에 덧말을 다, 다시고 이렇게 다 치고 제목을 쳤죠. 제목에 다 한자 부분에는 후리가나를 달았습니다. 그 다음에 해석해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 첫 번째 단락이죠. にせんじゅうきゅうねんじゅうがつじゅうろくにち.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천천히. にせんじゅうきゅうねんじゅうがつじゅうろくにちアイオーシーが東京オリンピックのマラソン、競歩を札幌に移しての開催も検討していると報じられました. 이게 첫 문장이야.
그 다음에 다 쳐야 돼요. 선생님 중략했습니다만 다 칩니다. 그리고 이 단락의 마지막 문장이 다 문장이에요. ブラジルで行われたリオデジャネイロオリンピックの場合、気温はにじゅうろくど C で湿度ははちじゅうごパーセントでしたので、その厳しさは明白です。 이 첫 번째 단락입니다. 이 첫 번째 단락을 다 이렇게 한자에는 일일이 요미가나를, 요미가나를 윗덧말로 달면서 한 단락을 다 치시고, 그 다음에 요거에 대한 해석을 이렇게 달아주세요. 이천십구 년 시월 십육일 아이오씨가 도쿄 올림픽의, 우리는 도쿄 고, 오륜이라는 말도 하긴 하나? 자, 많이 안 하죠. 도쿄 올림픽의 마라톤 경보를 삿포로로 옮겨 개최하는 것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쭉 쓰시고 마지막, 브라질에서 개최된 리오데자네이로 올림픽의 경우 기온은 이십육 도씨, 습도는 팔십오 퍼센트였으므로 그 심각한, 여기 그라고 하는 것은, 이 그가 지시하는 것은 동경올림픽이죠. 동경올림픽의 그 심각함은 명백합니다. 이렇게 한 단락을 본문을 치시고 칠 때 한자 위에는 요미가나를 덧말로 다시고 한 문안에 대해서 한글로 번역을 하시고 그 다음에 한 행을 비워주세요. 한 행. 한 행을 비우고 그 다음 단락. 이 첫 번째 논문에서는 東京オリンピックで行われるさんじゅうさんの競技のうちじゅうはちが屋外での開催となります。 되겠죠. 이렇게 담당 부분은. 어, 보통은 한 페이지만 담당하게 되겠습니다. 이번에 재영이는 어, 특별히 공부량이 많아요. 음, 그래서 이렇게 다 두 페이지입니다만 쳐주십시오. 그 대신 요약은 선생님이. 자, 이렇게 본문을 칠 때, 어, 여러분이 지켜줘야 되는 규칙입니다. 첫째, 글자 크기인데요. 제목은 십이 폰트, 그 다음에 본문은 십일 지켜주세요. 그 다음에 일본어 본문도 한글 번역도 단락 단위로 작성하고, 단락 단위로, 단락과 단락 사이는 한 행 띄어요. 단락이 바뀌면 한 행 비울 것. 그 다음에 한자에는 뭘 단다? 전부 요미가나를 윗덧말로 단다. 이 윗덧말 다는 방법. 자, 여기 네모 가로 안에 적어놨죠. 덧말 다는 방법. 도구로 가셔서 글자판 클릭하시고 글자판 바꾸기 클릭하시고 보면 현재 글자판이라고 하는 게 뜨죠. 그 현재 글자판을 일본어, 그 다음에 오른쪽은 히라가나로 설정을 하시고, 설정하세요. 그 다음에 다시 도구로 가요. 그래서 언어 선택사항 클릭하시고, 그 다음에 확정을 클릭하고, 그 다음에 그 확정하게 되면 몇 가지가 뜹니다만 그 중에서 요미가나를 윗덧말로 요걸 여러분이 선택하세요. 그래서 설정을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내가 한자를 그 치게 되면은 이제 여러 가지 그, 그 변환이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 중에서 요거다라고 하는 거 여러분이 딱 엔터 치게 되면 그게 윗 덧말로 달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어, 한 논문은 두 사람이 한 페이지씩. 그런데 그 첫 페이지의 마지막 그 문장이 거기서 끝나지 않고 그 다음 페이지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에는 그 이어지는 문장의 끝 문단까지 담당을 하세요. 이게 왜냐면은 어, 이게 보세요. 팔십구 번 논문, 우리가 첫 번째 할 논문인데 여기 제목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이렇게 빕니다. 이 글씨가 크잖아요. 여기 불, 없잖아요. 그런데 두 번째 페이지는 이렇게 처음부터 빽빽하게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페이지를 담당하는 사람이 두 번째 페이지 담당하는 사람보다 조금 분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이 첫 번째 페이지를 담당하는 사람은 지금 이 경우에는 過酷な状況が続いた上にゴール時間으로 끝납니다. 여기서 문장이 끝나지 않잖아요. 그러면은 그 뒤에 보면은 어디서 끝납니까? 보이십니까? 보세요. 쭉 가서 여기서 이 단락이 끝나요. 어. 그래서 요 끝나는 단락까지, 마지막 첫 페이지의 마지막 문장이 들어있는 문단의 끝까지, 문단의 끝까지 담당을 합니다. 선생님이 위에 써놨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이 번에 수업 목차 및 발표 담당에 그렇게 써놨어요. 어, 논문 첫 페이지의 끝 문이 둘째 페이지로 이어지면 그 문이 들어있는 문단이 끝나는 곳까지 담당한다. 그렇게 해주시고, 그래서 단어를 이렇게 열심히 찾, 공부하면서 찾아서 올리시고, 그 다음에 본문을 어, 문단별로 원문 치고 해석 달고 제가 담당하는 부분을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걸 언제까지 올리느냐 라고 하는 거, 이거는 내 발표가 다음 주다. 그러면 요번 주